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게 뭐냐고 묻는다면 이종태 행복TV는 고르고 고른 책을 엑기스만 뽑아 재밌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게 뭐냐고 묻는다면 노우티 저자인데요. 한국 사람입니다. 2023년 출간됐고 내가 아니면 누가, 지금 아니면 언제, 행복은 본질적으로 건강에 있다. 이 책에서 가장 눈에 띄는 문장입니다. 이 책은 삶의 태도를 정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기 위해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태도가 자기 삶을 존중하는 태도다. 후회를 덜하는 삶을 위해 색깔있게살자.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라틴어 세 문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메멘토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너무 우쭐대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카르페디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아모르파티, 내 운명을 사랑하라. 장자는 아내가 사망하자 신나게 노래까지 불렀대요. 장자의 변명, 원래 없었다가 생겨난 생명이니 죽음으로 사라지는 순리일 뿐이다. 만물은 변화하는데 그 변화를 슬퍼하는 건 무의미하다. 자연의 본성에 따라 천천히 즐기며 살자는 교훈입니다. 나 자신의 배움과 나의 인생에만 집중해보라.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의지, 체력, 시간 있음에 기뻐하자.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개의치 않는다면 군자다. 타인의 시선으로 인생이 평가받는 시대라서 더 귀한 충고입니다. 세계 4대 성인의 공통점, 예수, 석가, 공자, 마호메트 공통점은 뭘까요? 글을 쓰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후대의 척으로 엮었습니다. 내공은 스스로 드러내지 않아도 된다. 가장 오래 산 사람은요, 가장 장수한 사람이 아니라 인생을 가장 많이 느낀 사람이다. 현재를 받아들이고 충분하다 만족하면 행복한 사람이다. 장자크 루소의 에밀이라는 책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아는 단순한 진리를 실천하는 게 성공 비결입니다. 독수리가 되고 싶다면 독수리 떼와 함께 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기 위해 핑계는 항상 도사리고 있죠. 이 핑계를 끊어내지 않으면 결국 현실 안주뿐입니다. 언제나 즐거운 삶을 사세요. 기적은 그때 찾아옵니다. 성공 비결은 즐거움이고 재미없는 건 절대 하지 마라. 진심으로 즐거운 일을 해야 성과를 낼 수 있다. 하기 싫은 건 과감히 뒤로 한 채 하고 싶은 것에 진심으로 몰두하자. 행복은 본격적으로 건강에 달려있습니다. 근력운동, 올바른 호흡, 바른 자세 등 단순한 운동 좋습니다. 건강관리는 언제나 가장 중요한 자기개발입니다. 결국 당신의 몸이 당신을 말해줍니다. 최고의 자극제는 늦음이다.
해바라기는 정말 빨리 시들어버려 한자리에 매달려 그릴 수밖에 없다. 너무 늦게 시적해. 지독히 몰입해 아름다운 세상을 그렸다. 늦었다고 생각하면 지독한 몰입도 가능하다. 빈센트 반고흐가 해바라기 그릴 때 이야기입니다. 후회한 뒤에 발견한 인생의 기회. 남이 아닌 고유의 나를 만들어내자. 우리는 인정욕구, 성욕, 지배욕 등 숱한 욕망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철저히 상대방의 영역일 뿐이죠. 미움받아도 신경 쓰지 마라. 색깔있게살자. 늘 자신의 행복을 찾는 사람들의 스타일입니다. 흥미진진한 삶에 대해서 욕심을 내자. 쓰러질 때까지 즐거운 삶을 살자. 마치 인생에 후회할 시간 따위는 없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꿈을 이룰 때는 과감해야 한다. 스스로에게 한계를 둬서는 안 된다. 어차피 다른 사람도 그럴 테니까. 그리고 모험하라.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아바타의 카메론 감독의 이야기입니다. 천재가 치열하게 사는 이유를 아는가? 젊을 때 성공해 평생 부자였던 피카소를 보고 남들은 타고난 천재라고 생각합니다. 그 천재성은 타고난 것에서 그치지 않고 평생 노력한 것입니다. 완벽히 녹아들 때까지 밤낮 없이 치열하게 살았죠. 피카소는요. 남은 인생만큼은 스스로를 위해서만 살자. 이제는 누굴 추종하거나 닮으려고 애쓰지 마라. 그동안 타인을 위한 삶은 충분히 살았다. 밖에 있는 사람은 들어오려고 애쓰고 안에 있는 사람은 나가려고 애쓴다. 결혼도 가정도 직장도 그렇습니다. 몽테뉴의 수상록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들. 첫째, 조금 더 친절하지 못한 걸 후회한대요. 더 많이 사랑을 베풀지 못한 걸 후회하고, 건강을 미리미리 챙기지 못한 걸 후회하고, 있는 그대로에 감사하지 못한 걸 후회하고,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한 걸 후회하고, 나 자신을 위해 좀 더 용기를 내지 않았던 것, 여행, 도전, 사랑하지 못한 걸 후회한답니다. 자신에게 스스로 친절하라. 몸을 위해 운동하고 몸을 위해 걱정을 멈추고 몸을 위해 더 용기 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스스로에게 배려하고 친절한 것이다. 삶에 대한 후회는요, 자신에 대한 집중과 반비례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뭐냐고 묻는다면 이 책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늦은 나이란 없다. 늦은 후회만이 있을 뿐이다. 성공, 부자, 출세, 건강, 가족, 평안만이 소중한 인생이 아닙니다. 자기 나름대로 상처를 극복하고 나아간 게 진짜 인생입니다. 후회에 매몰되어 현재를 즐기지 못하면 안 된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당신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